에스비에스 플러스, 이엔에이 인기 연애 리얼리티 나 혼자다에서는 스물한 번째 싱글 남녀 출연진이 소개돼 이들의 배경과 직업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다. 지난 유월 이십육일 방송된 이날 방송에서는 새로운 출연자들을 경상북도 울진의 한 폭의 그 림 같은 솔로나라 스물한 번가로 데려와 자기소개 코너까지 직업을 비밀로 한 채 기대감을 자아냈다. 남자 참가자들은 강렬한 첫인상을 남겼다. 가장 먼저 도착한 영수는 명문학교를 졸업하고 군 복무를 마친 성실함과 인상적인 이력으로 시청자들을 매료시켰다. 영호는 말끔한 외모와 능청스러운 입담으로 원칙에 충실한 생활 방식을 강조해 눈길을 끌었다. 영식은 여러 개의 여행 가방을 들고 도착하며 스타일리시하고 지적인 여성에 대한 선호를 표현하는 등 패셔너블한 면모를 뽐냈다. 영철은 오십여 개국 여행과 이라크 파병 등 남성적인 매력과 세속적 경험이 돋보였다. 광수는 학업 성취도에 깊은 인상을 받아 명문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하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상철은 암벽 등반 취미와 사내 체육대회에서의 성공 등을 언급하며 외모 이상의 의외의 깊이를 드러냈다. 여성 참가자들도 마찬가지로 매력적이었습니다. 영숙은 제주도 사투리로 집안의 풍족함과 의외의 매력을 자랑했다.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온 청숙은 자신이 밝고 맑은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소개했다. 순자는 자기 주장을 잘하는 남자를 선호한다고 밝히며 관계에 있어 관대함을 인정했다. 백칠십삼 센티미터의 영자는 백팔십 센티미터보다 크고 지적인 자극을 주는 상대를 원한다고 말했다. 눈에 띄는 외모로 옥수는 연애 이력과 장거리 연애에 대한 개방성을 공유했다. 현석은 마라톤 완주, 비키니 대회 우승 등의 성과를 언급하며 육체적인 면모를 과시하는 동시에 결혼에 대한 의지도 드러냈다. 참가자들은 솔로나라 이십일 분에 입장하자마자 첫인상을 고르기 시작했다. 빨간 리본 머리띠를 한 여성들은 누가 가장 아름다운지 장난스럽게 물었고, 남성들은 거울을 이용해 자신의 선택을 반영했습니다. 이로 인해 흥미로운 페어링과 예상치 못한 결과가 발생했습니다. 영수와 영식은 귀엽고 통통한 외모에 반해 정숙을 선택했다. 영호는 옥순을 선택했고, 영철은 운명적인 첫 만남을 언급하며 영자를 선택했다. 광수는 순수하고 밝은 성격 때문에 순자를 선택했고, 상철은 현숙을 선택했다. 표를 얻지 못한 영숙은 좌절에도 불구하고 평정심을 유지했다. 숙소로 향하는 여정은 또 다른 연결고리를 형성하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여자들은 첫인상을 보고 함께 타고 싶은 남자를 선택했다. 이로써 세 명의 여성이 영호와 영철을 각각 선택하는 삼, 삼투강 구도가 탄생했다. 선택 이유는 일관된 표정부터 신체적 선호까지 다양했다.
한편 표를 얻지 못한 네 사람은 거부감에 시달렸다. 영수는 하차를 고민했고 영식은 무너진 자존감에 힘들어했다. 하지만 숙소로 향하는 차는 현숙이 영철에게 열심히 질문하고 영호가 자신의 차에 탄 세 여성 모두에게 균형 잡힌 대화를 나누는 등 더욱 교류의 기회를 제공했다. 아이엠에스올오의 이번 에피소드는 참가자들 간의 잠재적인 연애 관계와 개인적 성장을 위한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출연진의 다양한 배경과 개성은 대인관계의 역동성, 자기 발견, 그리고 새로운 관계의 꽃피움으로 가득한 매력적인 시즌을 약속합니다. 참가자에 대한 정보를 점진적으로 공개하면서 즉각적인 연결을 조성하는 쇼의 형식은 미스터리와 친밀함이 흥미로운 조화를 이룹니다. 처음에는 참가자의 직업을 비밀로 유지함으로써 제작자는 시청자와 참가자 모두가 직업적 지위보다는 개성과 존재감을 바탕으로 인상을 형성하도록 장려합니다. 시즌이 진행됨에 따라 시청자는 이러한 초기 인상이 어떻게 진화하는지, 선입견이 도전되는지, 참가자들이 현대 데이트의 복잡한 세계를 어떻게 탐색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연진 중 자신감 있고 좀 더 내성적인 성격의 조합은 연결과 잠재적으로 사랑을 찾는 데 다양한 접근 방식이 있을 것임을 시사합니다. 세계 여행자부터 학업 성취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삶의 경험을 가진 참가자를 포함시켜 대화와 상호작용이 광범위한 주제를 다룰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매력적인 티비를 만들 뿐만 아니라 관계에서 호환성의 다각적인 특성을 반영합니다. 게다가 이 쇼는 한국의 현대 데이트 문화와 관련된 더 폭넓은 주제를 다룹니다. 장거리 연애, 외모와 성격의 중요성, 직업적 야망과 추구 사이의 균형 등의 문제가 모두 참가자의 이야기와 선호도에 엮여 있습니다. 아이엠 솔로는 계속해서 시청자들을 사로잡으면서 데이트, 결혼, 자아실현에 대한 사회의 변화하는 태도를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이자 거울 역할을 하고 있다. 이 열두 개의 싱글의 여정은 의심할 여지 없이 시청자들에게 잠재적인 로맨스의 길을 탐색하는 동안 기쁨, 공감, 심지어 자기 성찰의 순간을 제공할 것입니다. 과정 후반에 참가자들의 직업을 공개하는 이 쇼의 독특한 접근 방식은 흥미를 한층 더 높여줍니다. 이 전략을 통해 시청자는 성격과 외모만으로 첫인상을 형성할 수 있으며, 이는 누군가의 직업적 배경을 알기 전에 즉각적인 판단이 내려지는 실제 시나리오를 반영합니다. 이 기사는 참가자들의 다양한 배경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영수의 남중학교부터 공과대학, 군복무를 통한 교육 여정은 한국 사회에서 전통적인 성공의 길을 보여줍니다. 여자친구도 없고 정해진 경계에서 벗어나지 않은 원칙적인 생활 방식을 강조하는 영호의 모습은 경험이 많은 연애 상대와 흥미로운 대조를 이룬다. 오십에서 육십 개국 방문, 이라크 파병 등 영철의 폭넓은 여행 이력은 그룹의 세상적인 시각을 선사한다. 그의 자칭 혼자 잘 노는 편은 그가 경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싱글인 이유에 대한 통찰을 제공한다.
피공과대학, S대학교 대학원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광수의 학문적 성취와 기업가 정신은 야망과 지성을 상징합니다. 쇼를 통해 사랑에 푹 빠지고 싶다는 그의 표현은 직업적 성공과 개인적 성취의 균형을 맞추려는 준비가 되어 있음을 암시합니다. 여성 참가자 중 영숙 씨의 제주도 사투리와 교육자, 변호사 형제라는 가족 배경은 지역적 다양성과 성취된 교육의 그림을 그린다. 기안 팔십사 분화 자신을 비교한 그녀의 성격에는 의외의 면이 있음을 암시한다. 모스크바에서 온 충숙은 출연진에게 국제적인 감각을 더해주었고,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갖고 자기관리를 잘하는 남성을 선호하는 순자는 현대관계의 공통된 욕구를 반영합니다. 백칠십삼 센티미터의 영자의 키와 백팔십 센티미터 이상 남성을 선호하는 점은 연애 시 자주 거론되는 키 선호 문제를 암시한다. 장거리 연애에 대한 옥순의 개방성과 주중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의 바쁜 업무 일정은 직업과 로맨스의 균형을 맞추는 어려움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마라톤 완주, 비키니 대회 우승 등 현석의 운동 성과는 피트니스와 자기관리에 대한 그녀의 헌신을 보여줍니다. 결혼에 대한 그녀의 진지한 생각은 장기적인 헌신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음을 나타냅니다. 거울에 자신의 선택을 반영하는 남성으로 상징되는 쇼의 즉각적인 첫인상. 형식은 시각적으로 매력적이고 감정적으로 충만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세 명의 여성이 영호와 영철을 각각 선택하는 삼, 삼투강 구도는 시즌 초반 잠재적인 경쟁과 동맹을 설정한다. 이 기사는 또한 선택 과정의 감정적 영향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습니다. 공표소녀에 대한 영숙의 차분한 반응은 회복력을 보여주는 반면, 네 명의 공표 남자는 다양한 정도의 실망감과 자기회의를 표현합니다. 숙소까지 차를 타고 이동하는 것은 현숙 씨와 같은 참가자들이 선택한 파트너와 적극적으로 대화를 나누는 또 다른 연결의 기회가 됩니다. 이 세그먼트는 보다 친밀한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하며 초기 유대관계가 형성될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전반적으로 I am Solo의 스물한 번째 출연진은 다양한 삶의 경험, 진로, 관계 목표를 가진 다양한 개인 그룹을 선보입니다. 즉각적인 연결을 육성하면서 점차적으로 정보를 공개하는 이 쇼의 형식은 개인적인 성장, 잠재적인 로맨스, 한국의 현대 데이트 문화에 대한 통찰력으로 가득 찬 매력적인 시즌을 전달할 것을 약속합니다.